다 같이 어, 여름 성경학교 어린이부 주제가 사랑 주시는 성령님 부르시면서 여름 성경학교 첫째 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 주시는 성령님 우리 맘속에 오셔서 사랑 주시는 성령님 하나 되게 하시죠. 사랑 주시는 성령님 우리 맘속에 오셔서 사랑 주시는 성령님 하나 되게 하시죠. 모두에게 임하셔서 사랑하게 하시는 성령님, 모두에게 임하셔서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 사랑 주시는 성령님 우리 맘속에 오셔서 사랑 주시는 성령님 하나 되게 하시죠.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이강진 전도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어, 또 어린이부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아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신앙이 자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오프라인으로 진행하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성경학교를 진행합니다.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가운데에서도 큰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큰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코로나십구가 빠르게 종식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다음에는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으로 성경학교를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 전해주시는 우리 한희롱 목사님과 함께 하셔서 복에 복을 더해주시고 목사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을 통해 어린이부 친구들이 큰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몸으로는 다 떨어져 성경학교를 진행하지만 성경학교 주제처럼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하나 되는 청포교회 어린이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실 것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말씀은 요엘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이 시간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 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름 성경학교가 왔어요. 그런데 어떡하죠? 교회에서 못하고 영상으로 하게 되었네요. 그래도 우리 마음 기쁘고 신나게 여름 성경학교 같이 잘 보내요.
네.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겠습니다. 우리 여름 성경학교 시작하면서 목사님이 하나님 말씀 전할 텐데 함께 다 듣고 은혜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어린이 여름 성경학교 주제가 뭘까요? 다 아시나요? 볼까요? 따라서 할까요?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 다시 다 같이 할까요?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 어, 목사님 이상해요. 하나님은 알겠는데요, 성령님이라고 하니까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잘 모르는데 성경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저런 모습으로 보여주셨는데 그것을 성경학자들이 연구하고 연구해서 보니까 아, 하나님은 세 가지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다. 첫 번째 모습이 뭐라고요? 성부 하나님. 또 두 번째 모습은 뭐라고 되어 있죠?
성자.
성자 하나님. 세 번째 모습은 성령 하나님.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이 하나님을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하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시고요. 성자 하나님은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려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성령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이라고 말하는데 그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다 임하세요. 하늘에 비가 올 때 모든 사람에게, 모든 만물에게 똑같이 내리죠.
네.
바람이 불 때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바람이 불지요. 그런 것처럼 성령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임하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 어떤 하나님 다 같이 따라서 할까요? 시작! 모든 사람에게 임하시는 성령님. 누구에게? 우리 모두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세요. 그 임하시는 성령님은 무엇을 하실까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세요. 생명을 살리시는 분이세요. 하늘에서 비가 오는데 이쪽 땅에는 비가 오고 이쪽 땅에는 비가 오지 않으면 어때요? 이쪽 밭에는 농부가 밭을 갈고 씨를 뿌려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셔서 곡식이 잘 자라는데 이쪽 밭에는 농부가 밭을 갈고 씨를 뿌려도 비가 오지 않으면 식물이 자라지 못하지요. 그런 것처럼 성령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임하셔서 생명이 잘 자라도록, 생명이 건강하게 잘 살아가도록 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면은 다 같이 따라서 할까요? 같이 해봅시다. 시작. 생명을 살리시는 성령님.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시작. 생명을 살리시는 성령님. 생명을 살리시는 성령님. 또 성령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실까요? 여기에 공이 있지요. 이것도 무엇이죠? 공이지요. 똑같은 공을 가지고 재밌는 놀이를 할 수 있는데 이 공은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해요.
하지 못해요. 왜? 바람이 빠졌잖아요. 이것도 공이긴 공인데 바람 빠진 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못해요. 이 공은 바람이 있으니까 오늘도 재밌게 놀이할 수 있겠죠.
네.
성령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게 하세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으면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고, 영이 없으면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똑같은, 똑같은 공인데 바람이 없으니까 공으로 못 쓰지요. 바람이 있으니까 공으로 쓰지요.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은 무슨 일을 하신다고요? 시작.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게 하시는 성령님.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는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은 세 번째 무엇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 여름에 바닷가 가면은 많은 물이 있고 큰 파도가 불어와요. 많은 물, 큰 파도는 작은 물 한 방울 한 방울이 모여서 이루는 거거든요. 또 바닷가에 가면은 넓은 백사장이 있어요. 그 백사장에 모래가 엄청 많죠. 그 백사장 모래도 작은 모래알 하나하나가 모여서 큰 백사장을 이루는 것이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다 다르지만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다 불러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세요. 하나님 안에서 같은 생각을 가지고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은 뜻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은 정말 정말 좋아요. 이번 여름 성경학교 하면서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 그 성령님 안에서 우리 모두 한 마음 되고 한 뜻 되고 같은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힘차게 달려가는 청포교회 모든 어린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기분이 좋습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하지만 올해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교회에 와서 작년처럼 마음껏 뛰어놀고 마음껏 활동하지 못해서 안타깝기도 합니다. 그러나 변화된 세상에서 또 다른 방법으로 여름 성경학교를 기쁘고 즐겁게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께서 각기 흩어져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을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 안에서 하나 된 모습으로 은혜가 가득하고 신나고 즐거운 여름 성경학교를 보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웃는 얼굴 넘치는 웃음 신나는 학교 여름 성경학교 주제가 같이 부르겠습니다.
웃는 얼굴 넘치는 웃음 신나는 학교, 하나님 사랑으로 한마음 되어 모인 우리들, 메마른 손을 서로 붙잡고 오직 한 소망, 예수님의 십자가 우뚝 세우자. 우리가 함께 아우르는 새 하늘은 눈부신 평화 햇살 비치고, 우리가 함께 딛고 서는 새 땅은 정의가 강물처럼 넘치는 세상, 우리들의 세상, 웃는 얼굴 넘치는 웃음 신나는 학교, 하나님 사랑으로 한마음 되어 모인 우리들, 예수님을 섬기듯이 서로 섬기며 이 땅 위에 평화의 일꾼이 되자.
이 시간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심으로써 여름 성경학교 첫째 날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서 큰 기쁨과 은혜와 하늘의 복을 내려주셨음에 감사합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마친 우리 모든 청포교회 어린이들과 이들을 위하여 수고하신 모든 선생님들과 이들을 사랑으로 양육하고 기도로 양육하는 모든 부모님들 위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과 은혜와 축복하시는 손길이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샬롬! 청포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성경학교 첫째 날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부터 삼 일 동안 영상을 통해 성경학교가 진행될 예정이니 다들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미션이 주어질 거예요. 모든 미션을 완수한 친구들에게는 상품도 있을 예정이니까 모든 미션을 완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미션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의 미션이 있어요. 첫 번째는 성경학교 티, 그리고 선물 다들 잘 받으셨지요? 성경학교 티를 입고 또 선물을 들고 가족들과 함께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공과 공부를 할 예정인데 오늘 공과 공부하는 모습과 공과를 진행한 작품을 들고 찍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얼굴이 나오는 게 많이 부담스러운 친구들은 얼굴 이렇게 가리고 찍으셔도 되니까 꼭 찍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디로 보내면 될까요? 전도사님한테 전도사님 카톡이나 문자나 아무데나 보내면 됩니다. 어? 그런데 전도사님 연락처를 잘 모르겠다고요? 그러면 아래 보이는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공과 공부 시간입니다. 성경책과 공과책 그리고 색칠 도구를 미리 준비해 주세요. 오늘 두 가지 미션 잘 완수하기를 바라며 공과 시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름 성경학교 동안 공과 공부를 함께할 윤경숙 선생님이에요. 자, 오늘 일과 모두에게 임하시는 성령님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기로 해요. 자, 먼저 본문, 본문 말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영상에 띄어있는 말씀을 보고 함께 읽어보기로 해요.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아멘. 자, 다음 참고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아멘. 예, 다음 간직할 말씀도 함께 읽어볼게요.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아멘. 자, 한번 말씀을 살펴볼게요. 음, 모두란 무슨 의미일까요? 자, 모두라는 것은 약한 것에서 강한 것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포괄하는 말이에요. 예, 여기에 많은 그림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우리 친구들은 누가 가장 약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나요? 아니면 우리 친구, 이웃, 주변 사람들 중에서 누가 가장 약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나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선생님은 많은 친구들이 애기들이 힘이 없다고 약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너무 어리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해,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누구라고 생각하나요? 옛날 다윗이 어렸을 때 그 당시 사람들은 아마 골리앗 장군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우리나라 예로 보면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라고 또 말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말씀 여행을 통해서 한번 모두에게 임하시는 성령님을 알아볼까요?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땅에 있는 모든 것은 촉촉하게 젖게 돼요. 비는 모두에게 내리니까요. 커다란 소나무에게도 작은 민들레에게도 힘센 사자에게도 귀여운 강아지에게도 비는 모두에게 내려요. 누게, 누구에게나 비가 내리듯 성령은 모두에게 임해요. 어른에게도 아이에게도 할머니, 할아버지에게도 가난한 사람에게도 부자에게도 약한 사람에게도 힘센 사람에게도 성령은 모두에게 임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모두에게 나의 영이 임하면 너희의 아들, 딸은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말하고 노인들은 꿈을 꾸고 젊은이들은 새로운 것을 볼 것이다. 남자, 여자를 가리지 않고 모두에게 나의 영을 부어주겠다. 성령님이 임하면 모든 생명은 희망을 노래하고 기쁘고 즐거운 세상을 꿈꾸게 돼요. 모두에게 임하는 성령으로 우리 모두는 웃게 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말씀 여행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이 온 세상을 적시는 비처럼 차별과 구별 없이 모두에게 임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자, 이렇게 모두에게 임하시는 성령님은 선, 선생님과 우리 친구들에게도 임하셔요. 성령님이 임하시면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생길지 생각해보며 이과에서 만나요. 안녕.
청포교회 교회학교 친구 여러분 안녕. 제일과 모두에게 임하시는 성령님 공감 말씀 잘 들었나요? 이 시간은 말씀 다지기 시간입니다. 자, 친구들 공과책에 보면 뒤에 보면 스티커가 있어요. 우선 이 스티커를 찾아서 앞에다 놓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기에 보면 가로 네모 안에 들어가는 말씀이 있어요. 그걸 찾아보려면 성경 말씀을 찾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이 꼭 필요합니다. 여기 말씀이 뭐냐면 요엘서 요엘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선생님이 읽어줄게요. 읽은 다음에 같이 스티커를 붙여봅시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이라는 말씀이에요. 여기 보면 네모 안에 들어갈 말들을 찾아서 여기에 붙입니다. 첫 번째 칸에는 만민, 두 번째 칸에는 장래일, 세 번째 칸에는 꿈, 네 번째 칸에는 이상. 이렇게 하면 구절이 완성이 됩니다. 여기에 보면 또 하나님의 영은 영을 모두에게 임해요. 나에게도 너에게도 우리 모두에게 임한대요. 여기 그 밑으로 보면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얼굴에 아무 표정이 없죠. 이 사람들의 얼굴 표정들을 여기에 있는 스티커로 붙여서 어떤 모습인지 한번 봅시다. 어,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선생님과 다르게 해도 되고 같이 해도 돼요. 선생님은 맨 앞에 친구에게는 잉크하는 너무 큰가? 아무튼 입은 웃는, 아이고, 웃는. 두 번째 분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다른 눈으로 다른 표정으로 해도 돼요. 오, 입이 너무 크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선생님이 생각할 때 성령이 임한 사람들의 표정은 이렇다고 생각했는데 음, 표정들이 어색하네. 친구들은 어때요? 괜찮은가요? 이걸 다 붙였으면 뒷장을 한번 넘겨봐요. 넘겨보면 여기에 보면 팔 페이지, 아니 이십일 쪽에 보면 사람 얼굴 모양이 나와요. 선생님은 이거 갖다 이렇게 털로 붙여놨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은 여기에다 머리를 그림으로 그려도 돼요. 여기를 보면 여기에도 얼굴 표정을 만들어야 돼요. 나중에 이거 사람 모습을 만들 거니까 예쁘게 얼굴 표정을 그려봅시다. 여기에 그림 소질 없는데. 이걸 붙일까? 이걸 붙이면 너무 작겠지? 선생님. 선생님은 그림을 잘 못 그립니다. 우리 친구들은 예쁘게 한번 그려보세요. 참 그림에 소질이 없네. 선생님이 생각할 때 성령, 성령이 우리 마음에 임하면 웃는 얼굴을 그리고 싶었는데 잘 안 되네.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그렸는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이걸 나중에 이렇게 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조심해서 떼서 나중에 붙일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두시고, 이렇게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이런 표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꾸며보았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잘 꾸며보았나요? 일과 말씀 다지기를 마칩니다. 박수!